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빌라 매물입니다. 18년식 매물이 1억 초반대에 나왔으며 서울로 한 번에 이동 가능한 1호선인 제물포역까지 도보 5분 걸리는 초역세권 매물로 이 금액대에 나오기 힘든 초급 매물을 빠른 매수 강력 추천드립니다. 매물 장점 보여드리겠습니다. 1호선인 제물포역까지 도보 5분 걸리는 초역세권 매물 되겠습니다. 제물포역은 급행이 정차하는 역으로 전철 타고 서울로 빠르게 이동 가능하십니다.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밀집해 있고 위쪽으로 인천대학교가 있어 학생들이 지내기 정말 좋습니다. 엘리웨이가 가까운 거리에 있어 다양한 상업시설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매물 아래 수봉산이 있어 산책하시기 좋고 자연환경도 우수합니다. 매물 주변으로 재개발, 재건축 사업들이 줄을 잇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현재 제물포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까지 추진 중으로 제물포역 북광장에 영스퀘어가 들어오면서 지역 시세 점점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해당 매물도 영향받아 집값 상승 가능성 매우 농후합니다. 18년식 빌라 외관 모습입니다. 지은 지 별로 안 된 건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총 8대 주차 가능합니다. 이제 내부 영상 보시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 있는 집입니다. 2018년식의 건물로 현재 준 신축 느낌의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따로 수리할 곳 없는 집입니다. 거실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부엌 보시면 기역자형 싱크대로 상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한 모습이며 옆쪽에 냉장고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압 체크해보니 수압 좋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방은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베란다입니다. 세탁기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화장실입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 용이하고 타일 상태 깔끔한 모습입니다.
큰 방입니다. 빛 잘 들어오는 모습이며 침대와 장롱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정보 보시고 마치겠습니다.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빌라 매물입니다. 총 8대 주차 가능합니다. 2018년식의 건물로 현재 준 신축 느낌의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따로 수리할 곳 없는 집입니다. 현재 공실 상태로 즉시 입주 가능하십니다. 실평수 18.1평, 대지지분 7.8평으로 넓은 집입니다. 총 집값 1억 2,800만 원이며 공시지가 8,960만 원입니다. 문의는 위에 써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